이게 바로 천산산맥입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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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툭 튀어나온 여기, 그 다음에 여기로 보시면 여기 최초로 나가신 곳이 여기 한덩경리봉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쪽에서는 한탱그리산이라고 합니다.
땡그리다, 땡그리다.
한탱그리산. 그, 그 너머로 가면은 카자흐스탄 있죠. 우즈베키스탄도 있고. 카자흐스탄의 항공사 이름이 뭔지 아세요?
고려.
아스타나 항공사입니다. 아사달입니다. 고조선 수도 아사달.
아사달, 아사달.
항공기 내 잡지 이름이 탱글입니다. 단군입니다.
땡그리.
<laughs> 그래서 처음에
카자흐스탄.
마고대성에서 북쪽, 북쪽으로 어둡고 추운 곳을 선택하여 복본의 맹세를 서약하고 일부러 험하고, 음? 험한 땅으로 가셔서 나중에 천산의 돌이 되었다고 나와요.
음.
근데 천산의 돌에서 피는 꽃은 이거밖에 없어요.
설려나.
이게 천산설련이거든요.
아, 어?
이게 천산설련인데,
저기 일 년에 한 번 피나? 저기 실제 저게 펴요?
예, 천산설련인데 이게 희한한 게 얼음 속에 뚫고 나와서
일 년 초고 피나?
음.
피는 꽃이에요. 춥지 않은 얼음이 없는 곳에는 자라지를 않아.
음.
거기다가 칠 년 만에 한 번 꽃을 피우고 장렬하게 전사를 합니다.
칠 년이란 뜻이 있는데, 칠 년?
네.
칠죠? <laughs> 칠 년.
네.
백팔 가절이 나와요.
이 춥지 않은 얼음을 뚫고 나, 그래서 춥고 어두운 땅으로 나가서, 응? 복본의 맹세를 스스로 실천하고자 나갔던 이 땅. 이야, 이 천산설련이 그러니까 중국 한약재 중에 백약, 백, 백 개의 약초 중에 왕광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했지만 이것이 모든 것을 다 치우는 게 뭐냐? 임산부와 관련된 모든 병을 다 치우는 거예요. 생명의 잉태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강의하면서 농담 삼아 한 얘기가 있습니다.
삼천 할머니니까. 주말이고.
중국 무협지를 보면요, 그게 뭔가 아버지가 뭐 무슨 자객에게 맞아 죽거나 이러면은 그 아들이 꼭 이렇게 무슨 상처를 입고 당해가지고 가는 곳이 천산이야. 주 얼음꾸디 산속에 동굴을 뚫고 그때 바르는 약이 바로 이 천산설련입니다. 상처난데 저걸 발라보면 다 나. 그래서 저 천산 꼭대기에 동굴을 뚫고 뭐 면벽 구 년 또는 칠 년 수도를 하고 쫙 내려와가지고 그냥 무자비하게 복수를 하고 다니는 그 신비한 산이 바로 이 천산이에요.
오정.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요 투르판 분지, 요 투르판 분지 바로 뒤에 여기 보면은 또 저기 저, 저, 저 뒤에 화염산이 있거든요. 그 뒤에 천산은 전부 다 이 얼음 덩어리 눈 만년설이 그냥 응? 만년 빙하가 있는데 그 앞에 있는 화염산은 매 일 년 내내 칠 내지 팔십 퍼센트 그냥 아무것도 살지 않는 산. 그 화염산에 손오공이 삼장법사 모시고 가서 불법 구하러 갔던 데가 바로 천산산맥이에요. 거기에 서려 있는 저분은 누구냐? 황궁씨의 상징. 그럼 저기에 나온 서왕모, 서왕모나, 음? 거기에, 거기에 나오는, 음? 여신들의 형상은 그냥 마고, 마고님 따님 황궁씨 현상. 이렇게 하면 모든 게 다 풀리는 거죠. 참으로 신기한 천산설련. 음.
백발 마녀전에 이게 나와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네?
백발 마녀전.
음,
근데요, 저게 중국 애들은 실용적인 것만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상여에도 저 꽃이 올라가고 무당들의 그 대상에도 저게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런 조화가 있어요?
무당들이 만들어서
상여에,
어,
올려요.
상여에 올라가는 꽃 모습이 저거랑 똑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무당들이 굿할 때 문쪽으로 만드는 꽃도 이거랑 똑같아요.
음, 음. 예.
야, 문도 그 얘기는 내가 <laughs> 생각도 못했는데.
음.
상여꽃은 맞습니다.
대추 이파리, 대추 잎같이 생겨가지고.
한국시니까 맞지요? 아, 맞아요. 맞아.
연, 연꽃 모양 장미?
맞아, 맞아.
근데 이때가 연도로 따지면 어느 정도 되는 거야?
아,
배달방왕 환웅 환웅 시작할 때는
그러니까 황궁씨 마고대성은 출근한, 출궁을 한 게, 출성을 한 게 올해 만 천백오십육 년째로 하는 거예요.
연도는 정확히 아 이게 지금 만
만 천백오십육 년. 만 천백오십 년.
저건 일 년에 한 번, 칠 년에 한 번씩 꽃이 핀다고 그랬어.
음.
음, 칠 년에.
그래서 하여튼
이게 다 일 년 초가 아니구나. 계속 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국화과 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연꽃과가 아니고요.
아?
연꽃이 아니.
국화과라고, 국화과라고 그러더라고요.
이파,
음.
여기 있잖아.
이파리가 국화 모양이 생겼어.
음, 상곡이라고.
어.
야, 진짜.
성경에 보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그 인류를 쫓아낸 다음에 그 주변에 불칼을 둘렀다라고
음.
아, 아.
표현하거든요. 그게 아마도 화염산일 가능성이.
그럼 화염산이네.
화영거. 음.
이게, 음.
어디 가면 저렇게.
기가 막히죠.
난 저 보니까 이거 처음 듣네.
그래서 저걸 무협지에서는 죽은 사람도 저걸 갈아먹이면 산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생명을 주관하는 여신이 마고니까 저 도교의 한 여신으로 들어가 있지만 한국시의 흔적이 맞지. 틀림없이 맞죠.
그럼 저거 가서 많이 심지. 안 되나?
그래서 여기 마고대상 여기서 여기로 나온 거예요. 한탱거리산.
음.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여자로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천산산맥에 요, 요, 여기 박격달봉이라고 이거 박달재라고 그랬죠. 요, 저 수도 이름이 우루무치인데 이게 오르막재라는 뜻입니다. 오르막재. 오르막길이란 소리예요. 우리말이에요. 우리말. 박달나무가 많은 산이니까 박, 박달, 박달산이고 거기에 있는 천지에 계신 이 서왕모. 근데 중국에서는 서왕모가 지금 청해오 있는데 여기에 요지연도에 보면 여기 와 있죠. 예쁜 여성으로 표현이 돼 있고, 조금 우측으로 오면은 여기 뭐 중국 여기 마고, 중국 도교의 한 여신 마고, 이건 내가 다 설명드렸잖아요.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저기 응? 마고산도 있고, 그 다음에 산동성에 가면은 이게 태산 너머가 그냥 너머라 들어가면 그건 마고예요. 볼 것도 없어요.
세상에.
예, 여기 곤유산에 있는 마고 전설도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게 동쪽으로 오면 지리산, 천왕봉에 이렇게 마고 불상으로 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음.
산에도 고모치산, 노고산, 삼신산, 한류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똑같다고요. 동방삭이 서왕모의 천도복숭아로 훔쳐먹고 어디까지 도망, 요 울산까지 도망갔다 그랬죠. 서울에도 있고 그 순모세 전설 얘기했잖아요. 그때 이 동방삭을 잡아오라고 명, 서왕모가 명령을 내려서 파견된 잡으러 온 특사가 마고라니까요. <laughs> 그 중국에서는 서왕모가 마고라는 개념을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각 피라미드를 축성해서 하늘에 천제를 지냈던 문명은 다 같은 문명권을 가지고 있다.
천선, 천선.
그냥 부도지에 딱 쓰여져 있어요. 사회에 퍼져나간 제족들이 마고의 역사는 잃어버리고 마고의 역사는 잃어버리고 옛 것을 기억은 하는데 왜 쌓는지도 모르고 피라미드형 제단을 쌓는데 오직 정부자, 그러니까 박순무당이 본거자만이 이 이제 이 마고의 문명을 전하기 위해서 파견된 특사단이 환부와 근사라고 나오거든요. 그 환부 앞에 무릎을 꿇고 울면서 이 역사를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해서 참회를 했다. 이런 내용이 부도지에 나와요. 그래서 청대와 고탑을 쌓는 문화를 가진 마고의 백성들, 그거는 전 세계에 다 있다는 거죠. 우리가 등산을 갈 때 등산 입구에 하는 게 뭡니까?
인사, 인사.
산 앞에서 뭘 해요? 돌 위에다가 돌을 쌓아놓지 않습니까?
돌사지, 돌탑 세상.
조금이라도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북극성에 계신 마고삼신님을 뵙겠다는 의지 표현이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하나하나 다 공개를 하겠지만 기존까지는 여기 이집트 피라미드, 지금으로부터 사천칠백 년 유적, 이것이 인류 문명의 최고의 문명이라 그랬어요. 그러나 여기 보스니아 피라미드, 제가 이미 소개를 했지만 이천칠 년도 다섯 개가 발굴이 돼서 작업 중에 있는데 이거 만 이천 년 전 피라미드입니다.
음, 음, 음,
이집트보다 훨씬 큽니다. 삼분의 이가 더 커요. 그 다음에 여기 터키의 케베클리 테페 유적, 이것도 만 이천 년 정도로 원형 제단이 밝혀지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유적입니다. 그 다음에 그 제가 이제 티베트 수미산은 여러 번 강의를 했지만 이 러시아 탐사단 몰다스프 단장이 끌고 바로 이천십칠 년도에 그 탐사 결과를 가지고 책을 냈죠. 만 년 전에 인공 피라미드가 바로 수미산 인근에 백여 개가 존재한다. 책까지 나와 있으니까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누군가 만든 인공 피라미드다. 그 다음에 인도 이 해저에서, 캠베이만 해저에서 칠천오백 년 전 쌍둥이 도시 유적이 나왔어요.
음,
응? 뭐 너무나 선명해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 계속 은폐를 하고 있지만 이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발견된 서안 피라미드 백여 개, 이것도 지금 서양 학자들이 만 년 전 인공 피라미드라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뭐 홍산문화 팔천 년, 이거는 다 밝혀졌고, 여기 또 칠성제단 유적이 육천오백 년 전 오십만 평 규모, 이건 뭐 제가 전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오키나와 해저에 여기 음? 만 년 전에 인공 건조물 유적.
그래서 이집트 피라미드 역사학자들이, 고고학자들이 저 피라미드의 기원을 만년 전으로 끌어올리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아니다, 우리가 잘못 알았던 것 같다. 왜? 미치겠는 거예요. 나오는 게 전부 다 만년 전께 나오고 쏟아지고 있는 거예요. 저게 쏟아진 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쏟아졌어요.
원래 이집트 학자들은 저 피라미드를 사천 년 전이라고 해, 해놓고 그거 이상을 넘는 주장을 하면은 다 오컬트라고들 비난을 했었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만년 전 피라미드 문화를 설명할 수 있는 명문의 기록을 가진 민족은 우리밖에 없다니까요. 사천칠백 년 전에 역사가 없는데 무슨, 응? 저 문화를 설명을 하겠는가. 부도지에 나오는 마고 역사, 마고 문명만이 저것을 완벽하게 설, 설명을 해요. 이거를 우리가 복원하고자 이 자리에 모인 겁니다. 사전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근데요, 이게 부도지에 있지만 성경에 있는 것들의 흐름들하고 그 내용들이 스토리가 전개가 어, 이게 정말 똑같아요.
예. 예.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먼저 있었던 것이 그 수메르 쪽으로 내려왔던 사람이 그걸 듣고 그거를 가지고 똑같이 얘기를 해서 어?
똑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이런 적이 있었을까 역사적으로 우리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거를 전개한 것이 성경이고, 그러니까 지금 그걸 알아볼 수 있는 그 경서 중에 제일 바르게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이 바라본 경서 중에는 성경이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거 보니까
상고시대 역사가 구약하고 똑같다고. 예, 예.
똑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수가 여기서 죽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오다가 돌아오다가 죽었는데 여기 어디서 죽었다고 주장을 하잖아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도까지 나왔어요. 어디 찾아왔겠어요? 여기 찾아왔다니까. <laughs> 에덴 동산이 여기라는데.
그래서, 그래서 지금 여기 말씀하신 아까 그 저기 천산설련이 딱 보니까 그걸 상징적으로 남겨놓은 것 같아요.
예.
이게 조물주가.
예.
왜냐하면은 거기에 창세기에 보면은 두 개의 나무가 선악나무와 생명나무가 있고 생명나무의 이거, 이거라고.
아, 아.
근데 그것이 거기 예수부터 쭉 해서 신약이라는 게 나오면서 그 생명나무가 이, 이, 이 영적인 생명나무고 그것이 다시 환원시킨다는 게 이거 진기 같아요.
음. 예.
아이고, 이거 대단하네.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전체가 다 이어지는 거예요.
<laughs> 자, 오 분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그런 면에서 보면 유대인들이 지소씨의 후예는 아닐 수도 있어요.
성경 되지도 않고 그러죠.
아.
나중에 늦게 문화가 흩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아유, 창세기 보니까 뭐 누가 누가 나한테 누가 누가 하다 보니까 지겨서 안 되겠어.
그랬기 때문에 비교적 잘 남아있는 편에 속할 수도 있어요.
아유,
음.
제 중국도 응? 무슨 또 잘
그러세요.
가만 세상에 육 개월 만에 명절 때 하고는 피인자 음력 팔월에
응? 못 찾았어. 오늘 가봐야지. 없어 가세.
뭐, 뭐.
아니, 거금, 거금 칠만 원을 들여서 찾았어.
육 개월 만에 웬 저 그런 힘이니까.
응, 응, 응.
어머니가 나는 역사를 계속 강의하면서 내가 전화 없거든.
아니,
예,
예.
저는.